쌍무지개야. 아닌가?
왜 쌍무지개냐? 야, 근데 무지개 되게 길다? 왼쪽까지 있다?
어, 진짜다.
야, 진짜 오랜만에 보네.
맛있어.
우리 막내 진짜.
진짜 맛있다. 조심해. 너무 가까이 가지 말자. 야, 위험해. 그죠? 하지 마. 또 외국인 아저씨들 앞에 뭐라 그래.
예, 강원도 설악산 소공원 속초에 있는 신흥사. 여기 뭐야 이거? 아이고, 올해 좀 마무리 잘 좀 되게 해주시고 로또 1등 좀 되게 해주세요. 아이고. 응? 이거는 그냥 이거 딱딱 하는 거네. 이거 딱 텔레비에서 본 거. 매로 하면 딱이겠네, 우리 아들. 말 안 들을 때. <laughs> 이거 이렇게 하는 거라고? 이거 다시 좀 껴줄래? 뭐 목걸이야? 이런 걸 하고 다녀?
사거리.
이렇게 큰 거를? 아, 사고 방지 차고리? 이거 뭐냐? English book. 완전 절에서 기념품 파는데도 완전 영어 너무 잘하시네.
멈춰! 거기 거기.
야, 경치는 진짜 좋네 오늘. 뭐 역시 가을에 또 맛이 있네. 사람도 진짜 많네. 아유.